계약을 해야 돼, 계약을. 컴퓨터 뭐 할 거야?
네, 오늘 도와주러 오신 선생님들, 네, 손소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꼭 해야 되나요, 이거?
네.
아, 감사합니다.
Come on. 감사합니다.
마스크 착용하셨죠?
깨끗해졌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와, 상쾌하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트형 경쟁 활동 배드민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드민턴은 국민 스포츠라고 불릴 만큼 대부분의 학생들이 접해본 운동 중에 하나일 텐데요.
제가 어렸을 때도 문구점에서 3,000원을 내면 라켓 2개와 셔틀콕이 포함된 배드민턴 세트를 살 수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빠랑 약수터에서 셔틀콕을 주고받던 놀이에서부터 올림픽 정식 종목에 이르기까지 배드민턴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스포츠입니다. 지금은 코로나의 영향으로 대부분 취소되거나 무기한 연기되었지만 배드민턴만큼 대회가 많은 종목도 없습니다. 저도 동호인의 한 사람으로서 몇 번 대회에 나가보긴 했었는데요. 혹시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대회에 참가합니다. 요즘은 특히 학교 스포츠 클럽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중고등학생들은 말할 것도 없고 초등학생들까지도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배드민턴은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고 수행 난이도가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국민 스포츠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 강의로 들어가기 전에 배드민턴의 간단한 역사와 발전 과정에 대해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자, 여러분들 배드민턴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그립법에 대해서 배워야 됩니다. 그립법은 라켓을 잡는 방법인데요. <clears throat> 라켓의 용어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동그란 부분을 헤드라고 합니다. 헤드. 그 다음에 당연히 목 부분은 넥. 그 다음에 이 중간 부분을 샤프트라고 하고, 저희가 손으로 라켓을 잡는 이 부분을 바로 그립이라고 합니다. 그립을 잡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clears throat> 라켓을 지면과 직각으로 한 상태에서 그대로 악수하듯이 잡아주는 그립을 Eastern 그립이라고 합니다. Eastern 그립. Eastern 그립. 그리고 라켓이 지면과 평행을 이룬 상태에서 위에서 잡아주는 그립을 Western 그립이라고 합니다. Western 그립.
배드민턴은 Eastern 그립과 Western 그립을 같이 사용합니다. 푸시 같은 기술을 사용할 때는 Western 그립이 더 유용할 때가 있고요. 수비를 하거나 큰 기술을 사용하거나 할 때도 Eastern 그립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떤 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계속 끝날 때까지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계속 내가 원하는 그립으로 바꿔가면서 셔틀콕을 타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배드민턴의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드라이브입니다. 드라이브. 여러분들이 대부분 배드민턴을 시작할 때 하이 클리어부터 연습을 시작하시는데 원래는 드라이브부터 몸을 푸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브는 셔틀콕이 내 몸까지 오기 전에 앞쪽에서 빠르게 상대편 코트 너머로 셔틀콕을 띄우지 않고 직선으로 밀어주는 기술입니다. 저희가 드라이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하이 클리어와 driven clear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클리어는 상대방을 코트 끝에까지 보내기 위한 기술인데요. 앞쪽에 있는 상대방에게 걸리지 않도록 높고 멀리 보내는 기술입니다. 아웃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멀리 보내면 멀리 보낼수록 좋습니다. 저희가 하이 클리어나 driven clear를 이용해서 상대를 멀리 보내고 수비 자세를 갖추거나 다시 정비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이 클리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driven clear입니다. Driven clear는 하이 클리어와 비슷하지만 상대방을 뒤로 빠르게 보내기 위해서 조금 낮은 높이로 빨리 클리어를 날리는 기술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 좋았어요. 인 좋았어요.
하이 클리어와 달리 조금 낮고 빠르게 보내주는 게 기술인데 지금 거의 차이가 없어 보이죠? <laughs> 원래 네, 차이가 좀 있어 보여야 되는데 하이 클리어는 높게, driven clear는 낮고 빠르게 보내주는 게 장점입니다.
네, 다음은 드롭이라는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롭은 상대방이 저희한테 클리어를 보냈을 때 스매시나 하이 클리어를 보내는 것과 같은 동작으로 상대방을 속여서 중심을 무너뜨리는 동작인데요. 상대방 네트 앞에 살짝 떨어뜨리는 기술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클리어 자세와 스매시 자세와 동일하게 해야 상대방이 그 기술을 대비하지 못하고 속아서 점수를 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동작을 유지하면서 끝까지 드롭이라는 기술을 보여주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드롭은 대부분의 친구들이 살살 치려는 느낌이다 보니까 셔틀콕이 많이 내려온 다음 치는 경향이 있는데 최대한 높은 위치에서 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기술입니다. 다음은 스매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만큼 잘 되는데 하이 클리어랑 드롭과는 다르게 손목 힘이 중요합니다. 팔에나 어깨에 힘을 주는 것보다는 손목의 힘을 강하게 채면서 하면은 좀 더 좋은 스매시가 나올 수 있고요. 스매시는 하이 클리어나 드롭보다는 셔틀콕을 맞는 위치가 조금 앞쪽이어야 됩니다. 좀 앞쪽, 타점이 조금 앞쪽이라는 거, 그리고 준비 자세는 드롭과 스매시, 하이 클리어가 항상 동일하게 유지되는 게 좋다는 점, 네, 알려드립니다. 자, 다음은 헤어핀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어핀은 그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네트를 살짝 넘겨주는 기술인데요. 네트에서 최대한 위쪽에다가 가서 기술을 구사하는 게 좋습니다. 이미 네트 밑에까지 떨어진 셔틀콕을 쳐서 올리려고 하면 좋은 그 헤어핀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가서 네트 상단에서 살짝 대주면 좋은 헤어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계속 쳐줘요.
자, 이어서 언더핸드 클리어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더핸드 클리어는 헤어핀처럼 마찬가지로 네트 앞에 떨어진 공을 처리하는 기술인데요. 헤어핀은 살짝 대서 상대방을 네트 앞으로 당기는 기술이라면 언더핸드 클리어는 아까 하이 클리어처럼 코트 끝까지 쭉 밀어서 상대방을 뒤로 보내는 기술입니다. 마찬가지로 헤어핀하고 조금 동일한 동작에서 나오면 좋겠지만 보통 실제 경기 중에서 네트 위에서보다는 내가 상대방의 네트 플레이를 대처가 늦었을 때 약간 밑쪽에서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네트보다 밑에 있는 셔틀콕을 밀어서 네트 끝쪽으로 보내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푸시입니다. 푸시. 상대방이 헤어핀 또는 드라이브를 구사했을 때 네트보다 조금 더 셔틀콕이 떴을 경우는 저희가 수비보다는 바로 공격으로 전환하는 게 좋습니다. 그 시점에서 푸시를 바로 밀어주는데 푸시를 해서 상대방 코트에 아웃되지 않는 수준에서 바로 밀어넣는 기술인데 너무 힘을 많이 주거나 강하게 하려고 하면 네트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푸시를 하고자 해서 갔는데 셔틀콕이 네트 선상에서 떨어지고 있다. 그때 푸시를 하게 되면 네트에 걸릴 확률이 높죠. 그래서 헤어핀을 해야 하는 상황인지 푸시를 해야 하는 상황인지 잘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장면 나오셨나요?
아, 어렵네요. 신경 안 쓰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신경이 쓰이는지.
계약을 해야 돼, 계약을. 컴퓨터 뭐 할 거야?
자, 다양한 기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쉽지 않아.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내가 한번 찍어줄게.
쉽지 않네, 형님.
이게 뭐야?